손들어, 넌 체포야. 동물 감옥에 넣을 거야. 안 돼, 내 불쌍한 아기 원숭이. 장난을 치면 벌을 받아야지. 걱정 마, 록시. 나름 재밌을 수도 있어. 아, 배고파 죽겠어. 바나나 먹고 싶다. 어떤 도넛부터 먹어볼까? 초콜릿, 캐러멜, 딸기, 딸기로 하자. 아, 냄새 끝내준다. 진짜 대박이야. 잠깐만요. 급한 일이에요. 여기 열쇠 받아요. 뭐야, 이걸 왜 나한테 주는 거야?
What?
맛있어. 아, 내가 뭐 말하려고 했더라? 아, 네 철창이 좀 허술하던데?
응?
정말? 아무도 도망친 적 없는데? 저 소리 들리죠? 이 철창 좀 봐주세요. 나는 나머지 점검할 테니까. 아, 알았어. 금방 고칠게. 좋아. 경비가 바쁜 사이에 이 탈출 계획을 원숭이한테 슬쩍 줘야지. 안녕, 록시. 고마워. 이제 감옥에서 탈출할 수 있어. 아주 험난하겠지만 해볼게. 먼저 이 불을 건너야 될 것 같아. 하지만 괜찮을 것 같아. 서둘러야 돼. 일단 환풍구로 들어가야겠어. 잘했어, 아기 원숭이. 너라면 할 수 있어. 자유해져서 보자. 아, 잘했어. 자, 끝났어. 뭐야, 수염이 떨어지네? 수상한데? 그렇지, 가짜였군. 날 속였어. 체포해야겠어. 나를 속일 수는 없지. 근데 내 도넛은 잘 있나? 얘들아, 나왔어. 우와, 거의 다 왔어. 모래가 보이네? 그럼 출구가 가까워. 아, 우와, 이 이상한 토핑은 뭐야? 뭐야 이게? 안 돼, 여긴 주방이잖아. 무섭고 위험해 보여. 행운을 빌어줘. 간다. 이야, 살았다. 계속 갈 수 있어. 이 방 지도에 있었어. 가자, 가자. 아, 안 돼, 발이 끼었어. 아, 괜찮아. 진짜 맛있다.
뭐야? 원숭이가 도망쳤다고? 이상이다. 아이고, 아쉽다. 다음엔 꼭 성공해야지. 이 역겨운 양파. 맛도 없고 냄새도 지독해. 다른 음식이 없는 게 아쉽네. 바나나 먹고 싶다. 난 있지. 이봐, 원숭이. 잘 지내? 네 열쇠는 내가 가지고 있어. 하하하, 맛있게 먹으라고. 우리 아기 거기서 완전 혼자잖아. 안녕, 원숭이야. 나야, 록시야. 나 여기 있어. 들려, 록시? 당연히 들리지. 걱정 마. 내가 구해줄게. 바나나 받아. 고마워, 록시. 너 바나나에 망치를 숨겨놨어? 자자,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바나나 먹고 있었어요. 속은 것 같아. 가자. 이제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원숭이가 벌써 벽을 부쉈어. 얼른 구멍을 막아야 경비가 못 보지. 이거를 보내야겠다, 원숭이한테. 뭐야, 이게? 아, 그의 사진을 걸어두면 아무 의심도 안 하겠지? 그게 뭐야? 내 사진이잖아. 이런 건 처음 받아봐. 감동이야. 후, 들킬 뻔했어. 록시 기다려. 지금 가고 있어. 이 사람은 록시가 아니네. 혹시 탈출한 길 아세요? 왼쪽으로 가면 돼. 고마워요. 근데 또 길 잃은 것 같아. 모퉁이 돌고 오른쪽이야. 에휴, 또 틀렸어. 이건 또 뭐야? 죄송해요. 맛있게 드세요. 어휴, 별 이상한 애들이 다 다니네. 출구가 어딨지? 찾은 것 같아. 자고 있네. 다행이다. 조심하게 가야 돼. 깨우지 않게.
내 열쇠랑 도넛? 으아, 너무 고민돼. 열쇠? 도넛? 도넛! 너무 먹고 싶다. 으아, 너무 달콤하다. 이것도 먹고 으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원숭이가 또 도망쳤잖아. 거기서! 이상이다.
달달한 간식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감옥에 갇혀있으니까 너무 지루해.
불쌍하구만. 에? 내 도넛이 어딨지? 누가 다 먹었어? 이 냄새는 뭐지?
따끈한 도넛 배달이요.
어? 당연하죠. 제 거예요. 얼른 주세요.
여기요, 받으세요.
우와, 정말 고마워요.
속았네. 경비가 안 보는 사이에 나는 여기로 가서 의자에 풀을 부어야지. 완벽해. 준비됐어. 어? 뭐야?
너무 맛있어요, 도넛이. 하루 종일 먹고만 싶다. 어? 이게 뭐야? 으아! 으아! 도와줘요!
그럼 그동안 푹 쉬세요. 전 제 원숭이 데리고 갈게요. 안녕, 우리 아가. 나 왔어. 자유다, 우리 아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빨리 와. 이제 경비한테 작별 인사하고 집에 가자.
멈춰! 으아! 오, 도넛 하나 더? 으아! 멈추라고!
와, 날씨 정말 좋다, 원숭이야. 아이스크림 먹을래? 헤헤, 고마워, 록시. 정말 달고 맛있다. 마음에 들어하니까 나도 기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해요. 댓글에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반려동물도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